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놓칠 수 있는 폐 건강 위험 요소들과 폐암 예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혹시 요리할 때 환기를 잘 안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? 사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가스레인지나 조리 과정에서 나오는 연기들이 실내 공기질을 나쁘게 만들 수 있어요. 특히 환기가 잘 안 되는 좁은 주방에서 오랜 시간 요리하다 보면 각종 가스와 미세입자들이 우리 폐로 들어가게 됩니다. 물론 이것만으로 바로 폐암이 되는 건 아니지만 장기간 노출되면 폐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. 폐암의 무서운 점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. 하지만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다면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. 기침이 달라졌다면 주의해 보세요. 감기가 아닌데도 이 주에서 삼 주 이상 기침이 계속되거나 평소와 기침 소리가 달라졌다면 병원을 찾아보셔야 합니다. 가래 색깔이 변했거나 피가 섞여 나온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으세요. 평소보다 쉽게 숨이 차거나 가벼운 활동에도 호흡이 불편하다면 폐 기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가슴 압박감이나 통증이 계속된다면 폐 건강을 점검해 볼 때입니다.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 체중이 줄거나 평소보다 쉽게 피로하다면 건강검진을 받아보세요. 그렇다면 폐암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무엇보다 금연이 최우선입니다. 당연한 이야기지만 흡연은 폐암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. 간접 흡연도 마찬가지로 위험하니까요. 요리할 때는 꼭 환기를 하시고 가능하다면 공기청정기를 사용해보세요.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외출을 자제하는 것도 좋습니다. 브로콜리, 당근, 토마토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들을 충분히 드세요. 견과류도 폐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격한 운동보다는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폐 기능 향상에 좋습니다. 특히 사십 세 이후나 흡연 경력이 있으시다면 정기적으로 폐 검진을 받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폐암은 예방이 가능한 질병입니다. 작은 생활습관의 변화와 조기 발견을 위한 관심만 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. 주방 환기 한 번 더 신경 쓰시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. 폐 건강을 지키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. 건강한 하루 되세요.